안녕하세요. 전 지금 탑참이라는 사원 가려고 나왔어요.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뭐 비만 안 오면 되니까. 집에서 있다가 너무 심심해갖고 안 되겠어요. 자, 어, 날이 너무 흐린데. 지금 사원에 도착했고 입장을 해봅시다. 입장 티켓을 파는 것 같은데.
Một vé à?
Hello, come on.
Hai chục.
응?
Đúng rồi.
카트, 카트?
Dạ, có có.
어.
Và lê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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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uống nha, lên xuống nha.
축, 어.
Đúng rồi.
이만 동?
Hai chục, đúng rồi, đây là hai chục nữa.
응. 응.
Đây, hai chục nữa.
어?
Hai chục nữa lên xuống là hai chục đây nữa.
뭐?
Dạ, bốn bốn chục.
응?
Rồi, đúng rồi, rồi, thank you.
음. 일단 금액은 뭐 카트 같은 걸 타는데 그게 왔다 갔다 이만 동, 그리고 입장 티켓이 이만 동 해서 사만 동. 그래도 이천 원. 관광객들 엄청 많이 오나 보다. 여기 관광 목적이 있으니까 관광을 해야지. 잠깐만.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나 주고. 아, 아. 나 혼자 출발하나 보네. 저 사람들 안 데리고 가나? 혼자라도 출발하게 해주네요. 기다릴 줄 알았는데. 저는 저곳으로 갔어요. 저기.
이런 사원은 또 안 오면 아쉽고, 또 가봐야 솔직히 오 분도 안 돼서 올 게 뻔하긴 한데, 근데 이 <coughs> 여기까지 왔는데 또 안 가기에는 좀 많이 아쉬워갖고, 그래서 시간 있는 김에 들려보려고 합니다. 아, 뭐 기념품 가게 같고. 어, 혼자 다니니까 많이 심심하네. 맨날 그 친구랑 맨날 같이 다니다가 혼자 다니려니까 되게 심심하네. 그 친구는 몸이 많이 안 좋다고 해갖고 쉬고 있습니다, 집에서. 참고로 저는 이런 데 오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까만. 뭐 이렇게 비석이 있는데 영어 모르니까 오케이. 가이드 없이 올리니까 조금 이상하다. 한국인들 같은가? 아닌가? 여기 사람들이 다 들어갈 수 있고 한 것 같아요. 이제 판랑 시내가 다 보이죠? 아마 저 아파트 저쪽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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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닌가? <laughs> 저기 같아요. 이제 여기 웬만한 데는 다 둘러본 것 같아요. 이제 저쪽 저기를 한 번도 안 가봤네. 그러고 보니까 저 풍력발전소 있는데 이거 진짜 볼 게 없네. 진짜 볼 게. 아니 뭐 신발 신지 말고 이렇게 들어가 볼까? 어, 무섭다 뭔가. 어, 어 무서워 뭔가. 이거 뭐 시주왕 같은데? 아무튼 나 저 조심히 여행 마치게 해주세요. 뭔가 무섭다. <laughs> 음, 여기가 향 피웠구나. 여기서 향 냄새가 났구나. 사람들 많네. 와, 진짜 오 분 컷 같은데? 정말 작아요. 생각보다 너무 작아. 근데 옛날에 이런 걸 졌다는 것도 신기하고, 이런 데 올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그 옛날에 어떻게 이런 걸 졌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긴 하는데, 진짜 잠깐. <laughs> 아마, 아마도 저쪽 산을 넘어야 달랏으로 가는 걸 거예요. 아닌가? <laughs> 아닌데? 이쪽인가 보다. 내가 이쪽으로 어떻게 갔지? <laughs> 저기다, 저기, 저기. 저쪽 산으로 가면 달랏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아마 달랏은 매우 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저께 온 것 같은데 달랏에서 이쪽 넘어온 지. 보면은 저 위에도 조각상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화장실. 생각보다 너무 작아갖고 다른 사원 보는 거보다 더 작은 것 같아. 일단 뭐 볼 게 없어갖고. 하... 너무 너무 허무한데? 이게 내면이 다 이렇게 돼 있나 보다. 아, 저, 저 사람도 왔네. 일단 너무 빨리 가면은 좀 그러니까 조금 더 이따 갈까 생각되긴 하는데, 아, 할 게 없네. 어, 저쪽으로 들어, <laughs> 돈 안 내고 들어올 수도 있겠다. 어, 이렇게 계단이 있네요. 이게 옆문 같아, 저쪽에. 이십 분 정도? 천천히 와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가면서 그냥 천천히 한번 둘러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그냥 정말 심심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이럴 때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내려왔는데 <laughs> 차가 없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지? 사람도 없고. 아, 난감해. 이럴 때가 제일 난감해. 걸어갈까? 걸어가기엔 멀 것 같은데? 그냥 걸어갈까? 아니네. 돌아서 가야 되는데. 뭐 가는 길은 아니지만 밀크티 하나 사갖고 가야지. 뭔지도 몰라. 그냥 막, 막 시키는 거야. 그림 보고서. 실제로 처음 보는 것 같아. 나 이렇게 실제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와, 장난 아니다.